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? 해야 할 일을 자꾸 미루다가 결국 마지막에 후회하는 순간 말이에요. 오늘은 바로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강력한 명언 하나를 가져왔습니다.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. 미국 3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의 말인데요. 우리 속담으로 하면 쇳불도 단김에 빼라는 말과 같죠. 할 수 있을 때 바로 해치우라는 뜻입니다. 실제로 생각해보세요. 시험 공부 미루다가 전날 밤새우기, 운동 시작하겠다고 다짐하면서도 계속 다음 주로 미루기. 정말 우리 모두의 이야기 아닌가요? 그런데 제퍼슨은 정확히 지적합니다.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미루는 것은 결국 더 큰 후회를 불러온다고요. 왜냐하면 미루는 습관은 눈덩이처럼 점점 커져서 나중에는 감당할 수 없게 되거든요. 하루 물림이 열흘 간다는 말처럼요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지금 이 순간 눈앞에 있는 작은 일부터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. 거창한 계획 필요 없어요. 딱 5분만이라도 좋으니 미뤄온 그 일을 시작해보세요. 부지런한 물레방아는 얼새도 없다고 꾸준히 움직이면 반드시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미루지 않는 습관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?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